자, 오늘은 진도를 못 나갈 것 같아요, 보니까. 그래서 일단 과제 풀이하고 하는데, 자, 유형편 24쪽 거기선 6번만 풀어줄 거예요. 말로 할게. 모든 자연수는 유리수이다. 다음 중 OX야. 모든 자연수는 유리수다. 맞아요?
네.
네, 5입니다. 5. 체크하세요. 정수는 양의 정수와 음의 정수로 이루어져 있다. 맞아요?
아니요.
아니요. 뭐가 빠졌죠?
오요,
0이
0이
영요.
빠졌네요.
빠졌죠. 정수는 0을 기준으로 양의 정수와 음의 정수가 있다. 맞습니까?
네.
에.
0이 빠져서 X야. 3번 가장 작은 양의 유리수는 1이다.
아니요.
아니요.
X예요.
0.00001도 됩니다.
가장 작은 양의 유리수?
없어요. 못 구해요.
찾을 수가 없어. 너무 많아서 어떻게 구할 수가 없는 거죠. 기준이 없기 때문에.
소수점 붙이고 앞에 0 하나만 더 붙이면 <laughs> 그게 제일 작아지는데.
0은 음수. 4번 0은 음수도 아니고 양수도 아니다. 맞습니다. 맞아요? 0을 기준으로 0보다 큰 걸 양수라고 하고 작은 걸 음수라고 하죠.
네.
유형편 24쪽 6번. 여러 번 얘기했는데 지금 정신을 못 차리고 있어. 훈 똑바로 하자.
예.
그 다음에 25쪽에 8번. 25쪽에 8번도 할게요. 자, 다음은 OX. OX가 제일 어려워 사실은. 절대값이 가장 작은 수는 0이다. 맞습니다. 절대값은 양수 제조기이기 때문에 음수도 양수로 만드니까 0보다 큰 게 양수잖아. 맞아?
네.
따라서 제일 작은, 절대값이 제일 작은 건 0입니다. 알겠죠? 머릿속에 잘 기억해야 돼.
네.
자, 2번 양수의 절대값은 음수의 절대값보다 항상 크다.
X.
아니요.
아니요. 작을 수도 있죠. 예를 들어서 마이너스 100, 1.
네.
마이너스 100이 1보다는 작지만 절대값 붙이면 100이 훨씬 크죠.
네.
알겠죠?
네.
절대값은 뭐라고 그랬어요?
양수 제조기.
양수 제조기. 음수도 다 양수로 만든다 그랬습니다. 맞아?
네. 네.
그 다음에 3번 절대값이 같은 수는 항상 두 개이다?
아니.
아니요. 0. 0은 하나밖에 없어. 알겠죠? 원래 절대값이 같은 건 플러스 마이너스 두 개가 있지만 0은 한 개밖에 없다.
네.
0은 절대값 붙여도 0이고 곱해도 0이고 나눠도 0이야. 0은 뭐야, 우주에 있는 블랙홀이야. 다 빨아들여 그냥. 자기 혼자. 자기밖에 없어.
이기적인 친구네요.
이기적인 친구죠. 자, 4번 절대값이 클수록 수직선 위에서 원점으로부터 멀리 떨어지는 점에 대응한다. 맞습니다. 0에서부터 멀리 떨어질수록 절대값이 크죠. 저 체크하라고 선생님 지금 불러주고 있는 거잖아.
아유,
이건 이제 과제인데 여러분이 안 풀었으니까.
이게 거저먹기니까 아주 편안하네요.
그죠? 좀 어려울 만한 것만 풀어주고 나머지는 숙제로 여러분이 해보시면 되고요.
저
네.
자, 어디 볼까요?
별로 어려운 게 없어가지고.
귀찮은 거 해주시죠, 그러면. 풀이가 많으니까 이해가 잘 될 것 같습니다. 귀찮은 걸로 가시죠.
10번으로 할까? 10번? 쌍둥이 기출문제 10번.
28쪽 맞죠?
28쪽 맞아요. 28쪽. 요거 하나만 풀고 그 다음에 앞에 과제 풀이를 할게요. 10번. 수직선 위에 마이너스 3분의 8에 가장 뭐한? 가까운 정수를 A라고 한대요. 수직선 마이너스 3분의 8에 가장 가까운 정수. 그 다음 5분의 14에 가장 가까운 정수 B. 다시 얘기하지만 여기 지금 어디까지 숙제냐면요. 원래 여기까지가 원래 숙제였는데 뒤에 정수와 유리수의 덧셈 뺄셈 여기까지가 숙제예요. 알았어요?
36쪽까지 거예요?
페이지 그렇죠.
36쪽.
36쪽까지죠.
쌍둥이 기출문제까지 해요?
그렇죠. 당연히.
예.
여러분이 안 했기 때문에 지금 밀린 거야. 알겠어요?
예.
유형편 36쪽까지가 숙제. 알겠습니까?
네.
그 중에 이제 몇 가지만 풀어줄 거니까 봅시다. 아까 하다 말았지? 뭐였지 이게? 두 개 더 하라고 있나? 봐야지. 아, AB를 각각 구하시오 그랬죠? AB를 각각 구하시오. 자, 어렵지 않습니다. 수직선 표시하면 되죠? 자, 얘는 어디에 가까울까요?
마이너스 3이요.
얘는 3분의
9, 마이너스 3분의 9.
마이너스 3분의 얼마? 6하고 마이너스 3분의 9하고 요 둘 중에 어디에 가까워요?
어? 아. 마이너스 3분의 네.
얘한테 가깝죠? 맞아, 안 맞아요? 선생님 그 숫자를 어떻게 구하신 거죠?
맞아요.
정수가 나오는 기준으로 해야 되니까 약분이 되는 거 그걸 기준으로 한 거야. 알겠죠?
네.
그럼 마이너스 어디? 하나 둘 셋. 마이너스 3이 여기고 마이너스 2인데 마이너스 3분의 6이 여기가 마이너스 3분의 6이니까 여기를 세 등분하면 마이너스 3분의 8은 바로 여기가 되겠네요. 맞아요? 여기가 마이너스 3분의 8이에요.
네. 네.
맞죠?
네.
그럼 가장 가까운 정수는 누구? 마이너스 3.
마이너스 3.
얘가 A가 되겠습니다. 됐죠? 그 다음 5분의 14.
네.
5분의 14도 마찬가지야. 5분의 14에 가장 가까운 정수는 5분의 15. 얼마지? 3이 되겠죠?
네.
맞아, 맞아.
맞아요.
5분의 15. 하나, 둘, 셋. 여기가 5분의 15. 바로 3이 되겠어요. 여기 5개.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5개. 그럼 여기 4개니까 여기가 되겠네요. 여기가 얘가 되겠네요. 알겠습니까?
네.
해놓으시고 7, 8에 쓸 때는 집중해서 보기만 하면 돼. 자, 그 다음 18번 다음 부등호를 사용해 나타내시오. 요거 하나만 읽어줄게요. 뭐라고 나오냐면 x는 마이너스 5보다 작지 않고, 작지 않다는 얘기 뭐야? 크거나 같다는 얘기야. 알겠죠?
네.
자, 1번 써놓을게요. x는 마이너스 5보다 작지 않고 뭐보다는 4분의 3보다는 크지 않다. 크지 않다는 얘기 뭐야? 작다란 얘기야. 뭐라고? 작다. 알겠죠? 그럼 마이너스 5보다는 작지 않다는 얘기는 크거나 같고 4분의 3보다는 작다. 이렇게 쓸 줄 알아야 된다는 얘기. 알겠어요?
네.
이것도 이론 외우는 거에 외우라고 되어 있습니다. 알겠어요?
네.
이상 초과 이거 있잖아. 맞아?
네.
그 페이지 거기 보면 확인해가지고 노트에 쓰고서 외워주세요. 어디 있냐면요. 여기 유형편에 26쪽에 거기 유형 3이라고 되어 있는 부등호 사용이라고 써져 있는 게 있을 거야. 맞아?
네.
그것도 노트에 적고서 외우시면 됩니다. 알겠어요?
네.
알겠어요?
네.
다시 얘기합니다. 페이지 몇 쪽?
26쪽.
26쪽. 뭐? 부등호의 사용. 노트에 적고 암기하기. 알았어요?
네.
다음 시간에 이것도 시험 볼 겁니다. 알겠죠?
네.
분명히 얘기했다. 다시 한 번 더. 페이지 26쪽. 부등호의 사용. 노트에 쓰고 암기하기. 알겠어요?
네.
다음 시간에 이론 시험 할 때 꼭 써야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개념편. 개념편 어디 갔다? 내 책이 어딨지? 내 개념편 책이 없어졌다. 누가 먹었어?
여기 있는데요.
어? 얘가 먹었네. 자, 과제풀이 정수 유리수의 덧셈 뺄셈이야. 맞아요?
네.
대답 좀 해줄래? 맞아요?
네.
자, 정수 유리수 덧셈 뺄셈 페이지 40쪽 질문 있나요?
잠시만요.
페이지 40쪽.
아니요.
없죠? 더하기 같은 부호니까 더하기 묶어주고 3 더하기 5고 빼기니까 빼기 묶어주고 3 더하기 5고 더하기 빼기니까 큰 쪽 부호를 써주고 큰 거에서 작은 거 빼주고. 맞아요?
네.
저번 시간에 얘기한 거죠? 맞아요?
네.
자, 141쪽의 질문. 틀린 거 없어?
네.
넘깁니다.
그 다음에 44쪽에 질문. 44쪽.
네, 44쪽이요.
44쪽입니다.
43쪽은 넘어갔잖아 지금. 있어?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없죠? 여긴 다 뭐 그냥 어려운 게 아니라서.
45쪽에 있어요.
42쪽에, 42쪽은요 풀어줄 거 있어요?
아니요.
막 얘기해.
없는 것 같은데요.
괜찮아. 없죠?
전 없어요.
네.
넘기고요.
채점 안
44쪽.
저 45쪽에 있어요.
45쪽 몇 번?
2번이요.
2번, 3번.
전 3번이요.
그 다음 없어? 4번은 안 해도 돼?
4번 안 해도 되는데.
네, 넘겨요. 46쪽?
저요.
몇 번?
8번이요.
8번. 또
저 5번이요.
5번?
이게 쓰는 거를 깜빡했어.
알았어. 그 다음 6번은요?
저 6, 저요?
6번 안 해도 돼요?
저 46, 6, 8이요.
46쪽 6번 안 해도 돼요?
6, 8이요.
6, 8이요? 7번은요?
벌써 채점이 안 돼 있어요.
아, 7번도 할게요 그냥. 다 안 해? 뭐 그럴 수 있지 뭐.
<laughs>
좀 짜증날라고 그러네. 자, 2번 페이지 45쪽 2번 뭐라고 돼 있나 볼까요? 다음 계산 결과 중 옳은 것은, 아, 옳은 거 고르네네. 이야, 이거 너무 어려워가지고 어떻게 이런 걸 틀릴 수가 있지? 그럴 수 있지 뭐. 야, 이거 봐봐. 부호가 어때요?
같아요.
같은 부호는 뭐라고 그랬어요? 같은 부호를 쓰고 두 개를 더해달라고 그랬잖아요. 맞아요?
네.
마이너스 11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1번은 당연히 틀렸네요. 2번이요? 뭐라고 돼 있어요?
4 더하기
플러스 4. 플러스 4. 그 다음
마이너스 4요.
마이너스 4. 얘는 보나마나 0이 돼야 되는데 거기 뭐라고 돼 있어?
8이요.
8이요.
얘는 부호가 지금 반대니까, 어? 근데 절대값이 같으니까 더하면 당연히 0 되겠죠?
네.
4 빼기 4잖아.
네.
4 빼기 4. 맞아? 대답 좀 해줄래?
네.
네.
그 다음 3번. 3번은 뭐라고 돼 있어요? 플러스 5 마이너스 마이너스 3은, 자, 이거 어떻게 한다 그랬지?
마이너스 마이너스
마이너스 곱하기 마이너스는 플러스.
플러스.
그래서 얘는 5 플러스 3에서 8이 나옵니다. 더하기는 생략해도 상관없다 그랬지, 맞아?
네.
네.
근데 8인데 마이너스 2라고 했으니까 틀렸네, 그죠?
예.
그 다음 4번.
0.7 더하기 0.7 더하기 빼기 0.9. 자, 부호가 서로 반대에 더하기 빼기야. 그러면 뭘 쓴다고? 큰 쪽 부호. 0.9가 0.7보다 크니까 큰 쪽 부호를 쓰고 큰 거에서 작은 걸 빼준다. 그래서 마이너스 0.2. 맞아요?
네.
네.
맞죠?
네.
네.
그 다음에 5번. 5번은 뭐라고 돼 있어? 5번은 마이너스 5분의 2에서 빼기 더하기 0.2는 마이너스 5분의 1. 자, 이렇게 되어 있는데, 자, 마이너스 5분의 2 빼기 더하기 빼기가 1로 들어가요. 서로 자리 바꾸는 건데, 그냥 곱하기로 쓸 걸 그랬다. 내가 가르쳐준 대로 그냥 하면 돼요. 휙. 두 개 곱하면 빼기 10분의 2는 0, 0.2는 10분의 2. 그래 5분의 1.
1.
맞아요?
네.
그런데 부호가 같죠?
네.
마이너스 5분의 3이어야 되는데 마이너스 5분의 1이라고 그랬으니까 틀렸네요. 됐죠?
네.
자, 3번. 오른쪽 표는 어느 날 서울의 기온을 4시간마다 측정할 때 몇 시간마다?
4시간마다.
4시간마다. 4시간마다 측정을 했는데 2시에는 몇 도래? 마이너스 7.4도. 굉장히 춥네. 겨울인데. 6시에는 마이너스 5.1도. 그 밤에는 점점 이제 10시, 오전 10시는 밤에는 춥다가 점점 점점 온도가 올라가는 거예요. 왜? 해가 떠서 열을 주니까. 예, 14시는 2시를 얘기하는 거지. 오후 2시 10.3도. 그 다음에 18시는 오후 6시죠. 8시는 플러스 2.6도. 그 다음에 22시, 밤 10시야. 밤 10시는 마이너스 3.9도. 자, 여기서 뭘 물어? 이날 최고 기온과 최저 기온의 차. 차는 큰 거에서 작은 거 빼주면 됩니다. 알겠어요?
네.
어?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야!
네.
일단 제일 큰 온도는 어디 있어?
10.3도.
오후 2시.
네.
태양이 그냥 막 내리칠 때, 제일 더울 때. 자, 제일 추울 때는 마이너스 7.4.
7.4.
맞아요, 안 맞아요?
네, 맞아요.
자, 그러면 선생님이 얘기했잖아. 차를 물어봤으니까 큰 거에서 작은 걸 빼주면 돼요. 알겠죠?
네.
그러면 마마 뿔.
둘.
마마 뿔이니까 얼마? 10.3 플러스 7.4. 그래서 답은 17.7.
알겠죠?
네.
17.7이 되겠어요. 그 다음 10시의 기온은 6시 기온보다 몇 도만큼 높아졌는가 그랬어. 10시는 6시부터 몇 도 높아졌냐 이 얘기죠. 이거 어떻게 해야 돼? 얘도 마찬가지로 차를 물어본 거야. 뭐를 물어봤다고? 차. 얘에서 얘를 빼주면 돼요. 알겠죠?
네.
그래서 3 빼기 빼기 5.1이니까 얘는 다시 빼기 빼기는 더하기 곱하기야 이거. 5.1 해서 얘는 8.1. 알겠죠?
네.
네.
22시의 기온, 22시 기온. 22시 어딨어? 여기 있지? 22시에서 18시. 18시 어디 있어?
여기.
여기 있네? 아, 이거 헷갈리겠다. 분필 똑같은 색으로 하는 거야. 18시. 이거 뭐 하라고 돼 있어요? 얼만큼 낮아졌는가 그랬어요. 맞아요?
네.
이것도 뭐야? 차야, 차. 빼면 돼. 얘에서 얘 빼면 얼마? 2 플러스 2.6 빼기 3.9.
6.5.
미안하다. 빼기 빼먹었네. 빼기 3.9. 그럼 얘는 뭐야? 2.6 더하기 3.9. 그래서 얼마?
6.5.
6.5도 낮아진 거야. 알겠어요?
네.
알겠어요?
네.
그래서 그렇게 써주시면 됩니다. 자, 여기까지 천천히 빨리 쓰시고
예.
6시 5분까지
천천히 빨리.
화장실 갔다 오세요. 알았죠?
네.
손들지 말고.